오늘 저는 일곱 번째로 똑같은 서론을 가지고 시작하려고 합니다. 인생길에도 반드시 가야 할 바른 길이 있고 반드시 거쳐야 할 문이 있습니다. 천국길에도 반드시 가야 할 천국의 길이 있고요. 천국에 들어가기 위해서 통과해야 할 문이 반드시 있습니다. 왜 제가 이 말씀을 이렇게 여러 번 강조해서 드리느냐 하면, 같은 길을 가는 것 같고 같은 모양을 가진 것 같지만 이 천국의 문을 정확하게 통과하지 아니하면 평생 여러분이 걸어간 길이 헛수고가 될까, 마지막에 전혀 다른 결말을 얻을 수 있기 때문에 드리는 말씀입니다. 목사님 좀 설교 좀 새롭게 하시오. 맨날 뭐 피 뿌리는 얘기하고 뭐 성령 받으라 얘기하고. 아닙니다. 죽을 때까지 이 얘기만 해도 부족합니다. 복음 중에 복음이고 우리 믿는 도리 중에 도리입니다. 구원의 빛을 받고 내가 어떤 존재인가를 깨달은 다음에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과 구원이 아니면 해결될 길이 없는 죄인인 것을 깨달은 후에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영접하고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고백한, 그리고 성령을 통해서 예수의 피뿌림을 영적으로 받아서 십자가에 흘리신 예수의 피가 내 머리에, 내 온몸에, 내 심령 깊은 곳까지 속속들이 뿌려져서 스며드는, 그리고 나의 모든 죄와 허물과 악한 것들이 씻어나가는 이 은혜를 체험하는 것이, 이 은혜를 반드시 체험해야 하는데, 이 은혜를 체험한 사람이 다음에 거쳐야 할 문이 또 있습니다. 그것은 성령 받는 문입니다. 신자는 믿음 생활의 출발에서부터 시작해서 믿음 생활의 모든 과정과 그리고 그 믿음 생활의 결말에 이르기까지 전부 성령님의 도우심을 받아야 합니다. 이 성령님의 도우심을 받지 않으면 아무것도 아니에요. 여러분, 우리 속에 죄를 깨닫게 되는 것, 우리 속에 악한 것들을 우리가 하나님께 대적하며 살았다는 사실을, 우리가 하나님 앞에 얼마나 엄청난 죄인이었던가 하는 것을 깨닫는 것도 성령께서 깨닫게 하시는 것입니다. 이것을 돌이키게 하시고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해서 나의 주님으로 고백하게 하시는 것도 성령님이 하시는 겁니다. 시몬 베드로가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고백했을 때 주님께서 말씀하시기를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네가 복이 있도다. 이것을 네게 알게 하신 이는 혈육이 아니요 하늘에 계신 네 아버지시니라. 하나님이 이걸 알게 하시는 겁니다. 우리 생각이 아닙니다.
뿐만이 아닙니다. 예수를 믿고 예수님을 나의 주로 고백하는 것도 성령이 하게 하십니다. 바울 사도는 고린도서에 말씀하기를 누구든지 성령으로 말미암지 않고는 예수를 주시라 할 수 없느니라. 누구든지 성령으로 말미암지 않고는 예수를 주라고 부를 수조차도 없다. 이렇게 말씀하는 것입니다. 신자가 살면서 성령의 세례를 받고 성령의 불세례 받아서 거룩함 성결의 은혜를 체험하는 것도, 그리고 마지막 죽을 때에 확인이 가능한 영화의 자리에 들어가는 것도 성령님의 역사입니다. 성령님이 역사하지 아니하시면 아무것도 우리의 구원에 이루어질 없습니다. 여러분, 성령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하셔서 여러분 안에 계셔서 여러분의 구원의 전 과정을 인도하시고 주장하시고 천국의 모든 문들을 통과하게 하시고 영생에 이르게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렇게 되기 위해서는 반드시 성령님이 내게 오시는, 성령의 그것이 세례가 되었던, 성령의 임재가 되었던, 성령의 충만이 되었던 성령님이 나와 함께 하시는 것을 체험해야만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신앙생활에는 두 가지의 패턴으로 나뉘어질 수 있습니다. 첫째는 자기가 자기 힘으로 신앙생활을 하려고 하는 겁니다. 습관으로, 어릴 때부터 체면으로, 그저 적은 이익과 흥미로, 그저 내가 하고 싶어서 그게 내 기쁨과 내 만족이 되니까 신앙생활을 한다고 하면 오래 갈 수 없습니다. 하다가 쓰러지고 하다가 넘어집니다. 얼마나 우리의 신앙을 넘어뜨리려고 하는 일들이, 악한 사단의 일들이 많이 있습니까? 쉽게 넘어지고 쉽게 무너질 수밖에 없습니다. 좀 신이 나고 칭찬받고 기분이 좋을 때는 열심히 하다가도 그 다음에 푹 꺼져서 뒤로 넘어지고 드러누워 있는 사람들도 많이 찾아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성령님이 내 안에 계셔서 신앙생활을 하게 하시면은 이것은 내 힘이 아닙니다. 싫어도 하는 것이고 힘들어도 하는 것이고 어려워도 하는 것이고 누가 뭐래도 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 신앙생활입니다. 여러분의 믿음 생활이 성령님이 여러분을 끌고 다니시는, 강권하시는, 감화감동하시는 믿음 생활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바울은 말씀하기를 그리스도의 사랑이 우리를 강권하신다고 했습니다. 그리스도의 사랑이 우리를 강제로 끌고 다니신다고 했습니다. 여러분, 이 넥타이를 잡아당기면 살인 미수죄가 된답니다. 목졸려 죽을 수도 있기 때문에. 근데 저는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성령께서 내 넥타이라고 목줄 잡고 끌고 다니시는 거 아닌가? 끌려다니는 거. 이거 은혜입니다. 끌려다니는 거 은혜입니다. 성령께서 나를 끌고 다니시는 거 은혜입니다. 내 힘으로 신앙생활 하려고 하지 말고, 그래서 실망하고 낙심하고 포기하고 시험 들지 말고 성령님의 인도로, 성령님의 도우심으로 믿음 생활 승리하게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그렇게 되어지기를 축원합니다. 아멘.
성령은 약속이 되신 분이십니다. 하나님의 뜻이 무엇이냐고요? 하나님의 뜻은 모든 사람이 구원받기를 원하십니다. 어느 한 사람도 멸망치 아니하고 다 구원에 이르기를 원하시느니라 베드로서에 말씀했습니다. 또 하나님의 뜻이 무엇입니까? 모든 사람들이 다 성령 받기를 원하십니다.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 남김없이 다 성령 받기를 원하십니다. 원하시면 아멘 하시기 바랍니다. 믿으시면 아멘 하시기 바랍니다. 이건 내가 여러분의 무슨 설교로 끌고 가려고 하는 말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뜻입니다. 성경에는 성령을 주시겠다는 약속이 수도 없이 많습니다. 먼데 있는 자와 가까운 데 있는 자에게, 누구든지 힘쓰고 구하는 자에게, 너희 중에 누가 자식이 떡을 달라 하면 돌을 주며 생선을 달라 하면 뱀을 줄 자가 있겠느냐? 악한 자라도 자기 자식에게는 좋은 것을 선물로 줄 텐데 하물며 하늘에 계신 너희 천부께서 너희 구하는 자들에게 성령을 선물로 주시지 아니하시겠느냐? 예수님이 부활 후에 제자들을 만나셔서 하신 말씀이 첫 번 말씀이 입에 숨을 내쉬며 가라사대 성령을 받으라 말씀하셨습니다. 제자들에게 마지막 남기신 분부도 오직 성령이 너에게 임하시면, 하나님은 우리가 성령 받기를 원하십니다. 하나님 성령 주시는 일에 인색하지 않기를 원하십니다. 누구든지 구하는 자에게 주시기를 원하십니다. 베드로가 말하기를 너희가 각각 회개하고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으라. 그리하면 성령을 선물로 받으리니 그랬습니다. 성령은 우리에게 제한적으로 오시거나 인색하게 다가오시는 분이 아니라 그 마음을 여시고 얼마든지 언제든지 어디서 누구든지 구하는 자에게 쏟아부어 주시기를 원하시는 분이 성령님이십니다. 이 믿음을 여러분 가지시기를 축원합니다. 성령 받으시기를 축원합니다. 이게 왜냐하면 사는 길이기 때문입니다. 이게 천국에는 반드시 통과해야 하는 구원의 문이기 때문입니다. 예수님도 불과 성령으로 세례 주시겠다고 그 목적을 가지고 오셨습니다. 하나님의 선하심과 약속을 믿는 모든 사람들은 성령이 임하시는 성령 세례든 성령 내주든 성령 충만이든 성령이 내 안에 오셔서 역사하시는 것을 반드시 경험하게 될 터인데, 여러분, 우리 성도들이 성령의 은혜와 성령의 역사와 임재를 꼭 우리 한빛 성도들이 다 체험하게 되기를 축원합니다. 아멘.
여러분, 믿음으로 성령 받기를 힘써서 구하라고 했습니다. 충만하라고 말씀하십니다. 에베소서 오 장 십팔 절에 보면 술 취하지 말라, 이는 방탕한 것이니 오직 성령의 충만을 받으라, 이렇게 말했습니다. 저는 그래서 이 말을 그냥 표면적으로 이해를 했어요. 그냥 술 취하지 마라, 성령 충만 받아라, 성령 충만에 초점이 있다. 맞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저는 이 사실을 번개같이 다시 한번 깨달은 게 있어요. 이 영어가 신통치 않으면 저처럼 미국 와서 처음에 고생합니다. 지난번에 오셨던 어떤 강사 목사님이 식당 가서 슈퍼 샐러드를 달라 그랬다고. 옆에 사람이 soup and salad 하는 말을 잘못 알아듣고 슈퍼 샐러드를 달라 그랬다고. 아무리 얘기해도 우린 슈퍼 샐러드는 없고 나중에 보니까 이게 슈퍼 샐러드가 아니고 soup and salad였다고. 저도 그런 경험이 있습니다. 제가 미국 처음 와서 맥도날드를 갔어요. 그때는 맥도날드예요. 지금은 맥도날드입니다. 들어갔더니 메뉴판에요, 아무리 눈을 닦고 다시 읽어봐도 순대가 있는 거예요. 순대. 순대. S U N D A E. 저거 아무리 읽어도 순대지. 아니, 맥도날드 무슨 순대를 판단 말인가? 아, 알고 보니까 이게 아이스크림이더라고. 아이스크림 sundae. 남미에 십 년 동안 선교사로 갔던 분이 저하고 엘에이에서 룸메이트를 했는데요. 그분이 하루 들어오더니 씩, 씩 그리고 들어왔어요. 왜 그래요? 그러니까. 아니, 세상에 오늘 한인타운에 나갔더니 식당에다가 시온 바비큐라고 붙여놨다고. 바는 술집이 아니냐고. 근데 어떻게 시온이라는 이름을 붙이냐고. 막 분해가지고 들어왔어요. 그래서 선교사님, 그 바비큐는 불고기란 뜻이에요. 불고기. 바비큐예요, 그게. 아, 그렇습니까? 제가 미국 가서 가게를 지나다 보니까 동네 술집이 있는데요. 술집에다 한결같이 이렇게 써놨어요. Wine and Spirit. 저는 깜짝 놀라서 여기서 성령도 팔어? Wine and Spirit? 술도 독한 거는요, 영을 움직여요. 그래서 spirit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독한 술이 spirit이더라고요. 그러니까 그 spirit 취하지 말고 이 spirit에 취하라 이 말이에요. 술 먹는 분들 중에도요, 제가 겪어보니까 좋은 분들, 사람 좋은 사람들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술을 즐기지 사람 인간성은 참 괜찮은 분도 있어요.
그 중에 한 분이 저희 아버님이셨어요. 술을 좋아하시는데 술만 딱 드시면은 동네 밖에서 소리가 나요. 아, 으악새 술 비우니, 그리고 들어오시는 거예요. 그 노래밖에 몰라, 그 노래밖에. 난 그래서 그 노래 우리 아버지한테 배웠어요. 들어오시면 얼마나 기분이 좋은지 지갑이 막 열려요, 막 열려. 야, 뭐 필요한 거 없냐. 생전엔 그렇게 어렵고 힘들게 지갑을 여시던 분이 막 열어요, 막 열어. 그래서 저는 아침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우리 아빠 오늘 술 좀 들고 오게 해주세요. 술 먹는다고 사람이 나쁜 거 아니에요. 그런데요, 아무리 사람이 좋아도 영적인 건 다른 거예요. 술 취하면요, 성령이 거기서 역사하시지 않아요. 제가 교인들 간에 모여서 술 먹는 것 크게 야단하는 이유가, 그 술 먹으면서 야, 우리 오늘 이 시간 술 먹고 성령 충만해서 기도하자, 이런 사람 하나도 없어요. 야, 우리 전도 나가 열심히 하자, 이런 사람 하나도 없어요. 전부 술 먹으면 이상한 소리예요. 안 해도 좋을 얘기하고 나쁜 얘기하고. 아니잖아, 이게. 술 취한 사람에게 성령 충만할 수가 없어요. 술 취하는 것과 성령 충만한 것이 비슷해요. 만약 여러분들, 제가 엄히 얘기합니다. 여러분 중직자들 가운데 장로님들도 마찬가지고 술 먹는 분 있으면 직분 내려놓으세요. 직분 그만두세요. 그게 정직한 거예요. 난 여러분을 책망하려고 하는 게 아니에요. 성경이 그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술 취하지 말라. 이는 방탕한 것이니 오직 성령의 충만을 받으라. 인간성이 아무리 좋고 나쁘고 이런 게 관계없어요. 왜? 술도 스피릿이에요. 제가 그걸 나중에 알았다고, 이 스피릿이. 아하, 그렇구나. 오직 하나님은 우리에게 성령 충만하라고 명령하십니다. 회개하고 주 예수의 이름으로 세례받은 사람들에게는 성령이 선물로 오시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므로 신자는 성령의 세례와 성령의 지속적인 충만을 받기 위해서 믿음으로 힘써야 합니다. 제가 오랫동안 고민하던 목회적인 문제와 신학적인 문제가 하나 있었어요. 그게 뭐냐 하면 성령 세례와 성령 충만이에요. 성령 세례는 단 한 번 우리에게 주어지는 하나님의 역사거든요. 성령 충만은 성령 세례 받은 사람이 계속적으로 이루어지는 지속적인 상태거든요. 그런데 성령 세례를 경험한 사람들이 있었어요.
기도하다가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다가 갑자기 하늘로부터 감당할 수 없는 이분들의 대, 대부분의 공통적인 특징이 뭐냐 하면 하늘로부터 성령이 불같이 임하셨다는 거예요. 너무 뜨거워서 견딜 수 없을 정도로 성령이 불같은 역사가 일어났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내 속에 있는 죄의 악한 기질과 성품과 본성까지도 태워서 없애실 뿐만 아니라 심지어는 내 몸의 연약한 육신의 질병까지도 고쳐주시는 역사를 체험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은혜를 체험한 사람들이 간증을 하다 보니까, 아니 당신도 그랬소? 나도 그랬는데. 아니 당신도 그랬단 말이요? 그렇게 해서 이 사람들이 모여서 간증을 나누고 성경적으로 확인하다 보니까 성령의 세례라는 것이 있구나, 성령의 불세례라는 것이 있구나. 성결교회는 이 성령의 불세례를 강조해 왔습니다. 불세례 받으라. 내 속에 있는 악한 모든 기질과 죄의 성품까지 원죄의 성품이 다 태워서 이 부패성이 태워서 없어지고 하나님의 거룩함이 온전히 회복되는 성결의 은혜를 입어라. 이게 성결교회의 가르침입니다. 얼마나 귀한 가르침인지 모릅니다. 그런데 어떤 분들은 이렇게 말합니다. 목사님, 나 평생 예수 믿었는데요. 나 저 우리 어머니, 아버지, 할아버지, 할머니부터 예수 믿어서 나는 그 뱃속에서부터 못해, 못해, 못해 신자인데요. 못한지 못한지. 그럼 나 같은 사람 어떡하나요? 제가 그 문제를 가지고 고민을 했어요. 그러다가 결론 하나 내렸어요. 괜찮은 결론입니다. 당신이 성령 세례를 불세례를 받았든지 안 받았든지 간에, 그렇죠? 전제는 여기입니다. 받았든지 안 받았든지 간에, 또 당신이 모태 신자든지 모태 신자든지 간에 중요한 것은 지금 현재 내가 세 가지로 충만하냐 이 말입니다. 세 가지의 첫 번째는 무엇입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구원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을 절대로 확신하는 이 절대 확신이 내게 있느냐 이 말입니다. 이게 있으면 여러분은 성령 충만한 겁니다. 이게 있으면 여러분은 성령 세례 받은 겁니다. 성령 세례 받지 않고 성령 충만할 수가 있나요? 성령 충만한 사람에게 반드시 하나님의 구원의 은혜와 예수 그리스도의 구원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을 절대로 확신하는 이 확신이 있으면 세례를 받았든지 충만하든지 여러분은 성령님께서 여러분 가운데 계신 줄로 믿으시기를 축원합니다. 두 번째가 뭡니까? 하나님을 너무너무 사랑하고 형제와 성도들을 뜨겁게 사랑하는 하나님과 사랑을 향한 절대 사랑이 내게 있다면 누가 뭐래도 하나님 사랑합니다. 누가 뭐래도 예수님 사랑합니다. 누가 뭐래도 내게 주신 사명과 교회와 성도들을 사랑합니다. 이 절대 사랑이 있다면 여러분은 성령 충만 받은 겁니다. 성령 세례 받은 겁니다. 과거에 성령 세례 받은 거 자랑하지 마세요. 성령 충만 받은 거 자랑하지 마세요. 지금 내게 절대 이 확신과 절대 사랑이 있느냐는 겁니다. 세 번째로 성령 충만을 받았든 성령 세례를 받았든 간에 하나님의 말씀에 절대로 순종하고 순복하고 순종하는 절대 순종이 내게 있느냐는 겁니다. 이 세 가지가 만약 여러분에게 분명히 있으면 성령 세례 받았든지 불세례 받았든지 충만 얻었든지 뭐 이게 무슨 상관입니까? 지금 내 상태가 중요하지. 여러분, 저는 하나님 앞에 제가 늘 부끄러울 때가 많습니다. 하나님, 내가 목회자가 아닙니까? 목회자인데 하나님을 향한 이 절대 확신이, 하나님의 사랑과 구원을 향한 절대 확신이 내게 있게 하여 주옵소서. 성도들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사랑하는 절대 사랑이 내게 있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절대 순종이 내게 있게 하여 주옵소서. 이 세 가지가 성령 충만의 증거요, 성령 세례의 증거입니다. 이 세 가지가 주어지면 병도 낫게 될 줄로 믿습니다. 육신의 문제 아무것도 아니게 될 줄로 믿습니다. 문제는 이 확신입니다. 이 은혜입니다. 그러므로 신자는 세례와 성령의 지속적인 충만을 위해서 믿음으로 구해야 합니다. 힘써서 구해야 합니다. 술 취하지 말라. 이는 방탕한 것이니 오직 성령의 충만을 받으라. 술 먹는 사람은 술이 하자는 대로 하지만 성령 충만한 사람은 성령이 하자는 대로 할 거 아니겠습니까? 그렇게 되어져야 할 것입니다. 성령은 신자의 구원에 있어서 시작부터 끝까지 일관적으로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영입니다. 그분은 곧 하나님이십니다. 신자는 성령으로 시작해서 성령으로 확인되고 성령으로 완성되는 구원의 길을 가는 사람들이어야 합니다. 성령의 세례와 충만의 물, 성령 받는 이 문을 여러분 반드시 통과하셔서 구원의 자리에 이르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의 행한 바 의로운 행위로 말미암지 않고 긍휼하심을 쫓아 중생의 씻음과 성령의 새롭게 하심으로 우리를 구원하신 하나님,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성령을 풍성히 부어주시기를 원하시는 하나님, 성령 세례가 되었든 성령 불세례가 되었든 성령 충만이 되었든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향한 절대 확신과 하나님과 형제들을 사랑하는 절대 사랑과 주의 말씀에 순종하고 헌신하는 절대 순종만이 있게 하여 주옵소서. 이 길을 가게 하시고 이 문을 통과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